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울산 큰고래입니다. 제 옆에는 로스트 킹덤 초고수,
<laughs> 초고수는 아닌데. 어허.
중고수 홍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큰고래 그리고 홍월이 함께하는 로스트 킹덤의 모든 것, Everything Lost Kingdom.
Everything?
그렇습니다.
예.
울산큰고래 로스트 킹덤 아이디 울큰고 잘생겼다.
잘생겼다.
레벨 사십일 달성했습니다.
야. 아.
정말 열심히 키웠고요. 레벨 사십일 동안의 어, 이 성장 과정에서 어, 이 우여곡절 그리고 팁, 꿀팁, 레벨 사십일이 되면 어떤 멋있는 게임 요소들이 있는지 여러분께 낱낱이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꿀팁. 요.
좋죠?
예.
자, 어, 보시면은 레벨 사십일, 네, 화면 보이시죠?
사십일.
어, 지금 장비가
장비. 에헤. 전설.
이게, 이게 게임이 역시 옷이 점점 벗겨질수록 장비의 능력치는 좋아지죠.
<laughs> 예, 여자는 그렇고 남자는 껴입을수록.
네, 껴입을수록 남자는 또 좋아지고. 네, 이게 제 슬레이어입니다.
으흐.
네, 전설, 투구, 이거 세트 아이템이 있죠.
네, 지금 세트 아이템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세트 아이템 어, 추천합니까? 어떤 거 세트 아이템 추천합니까?
어, 슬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몰아치는 같은 경우 이게 스킬 재사용 시간 감소가 있기 때문에 더욱 빠르게 몬스터들을 처치할 수 있게끔
네. 음, 음, 빨리 스킬을 쓸 수 있으므로 어, 빨리 그 스킬을 통해서 사냥을 할 수 있다.
예, 사냥을 네.
몰아치는 세트. 아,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뽑기 한 거죠.
야, 역시. <laughs>
신화, 아, 좋습니다.
야.
예? 길가메시의 가디언 망토. 예? 이거 부서져의 심장. 이거는 이제 레벨 제한이 없이 그냥, 예, 액세서리들.
예.
네.
액세서리는 장비 없, 어, 레벨 없이.
무기는 레벨 사십제고요. 아직 신화는 못 만들었습니다. 네, 조금만 더 있으면 신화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네.
자, 이렇게 방어력이 만사, 만사형통, 만사 오케이.
<laughs>
공격력 육천칠백육십일. 네, 요 정도입니다. 어, 레벨 사십이 되니까 이 도전에서 레이드가, 네, 이 중급이 풀립니다.
두 번째,
그죠? 오데룬트의 증오 드라키루.
드라키로.
저희가 어, 레벨 사십, 이게 언제 풀리는 거지? 시간이?
레벨 사십 레벨 때 풀리는 컨텐츠로 알고 있습니다.
레벨 사십 대 풀리는, 어, 오데룬트의 증오 레이드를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어, 인조망치 금기디리, 아, 다들 레벨 좀 높아요, 저보다.
거의 다 다클리데이터.
네, 다들 글래디에이터죠. 하지만 저만 지금 홍일점입니다. 홍일점.
여자 캐릭터 하나.
네. 오, 와, <laughs> 와, 퀄리티 봐.
오.
뭐야 이거 코뿔소야? 약간 약간 악마 같다. 약간 그 어? 불도 쏘네? 와.
뭔 드래곤도 아니고 이게 무슨?
와, 이거 뭐 지옥에서 온 사자인데? 오, 뭐야?
어, 한 대 맞을 때마다 데미지 확 깎여요.
<gasps> 뭐 이럴 수가 있나?
어, 오지게 깎인다.
와, 근데 하지만 저에겐 피흡이 있죠? 네, 열심히 피흡하겠습니다. 와, 너무 센데?
피, 피음을 해도.
아, 피흡이 안 되는데? 어? 스레이어라 몸이 약해서 그런가?
지금, 채, 그, 어,
어? 어? 나 잠깐만, 나 죽을 것 같은데? 어?
방어력의 문제가?
아, 방어력이 딸리나? 어?
어?
잠깐만, 좀 피해있자, 피해있자, 좀 피해있자. 어, 형들, 형들. 어, 으.
제발 때려주면.
뭐하냐, 이 친구 뭐하냐?
얘도 무서워서 도망쳤네.
도망가 있어? 아, <laughs> 물약 빨라고.
아, 나 이거 참.
어, 그러기다, 그러기다, 그러기다.
아, 그러게.
아! 이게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어부지리.
<laughs>
열받다, 열받다. 어, 누, 얼굴이 있어, 얼굴이 있었어, 얼굴이 있었어.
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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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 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넌 누워있는 게 어울려? 응?
아, 다시 일어났고요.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아직 새벽이란다. <laughs> 아직 새벽에 방학이야. 방학 숙제 했니? 그냥 누워있어. 형들 화이팅, 형들 화이팅, 형들 화이팅.
더 주무세요.
어, 어, 어,
어, 반 깎였어요.
어, 뒤에 뿔이.
어, 잠시만.
우와! 와, 이게 레벨, 이 고래, 우와!
이야. 어, 날개 생겼어.
변신하네?
어, 잠시만.
와, 여러분 고래 때, 아!
피하세요, 피하세요. 피하세요. 아!
부활합니다, 형들.
부활 기기.
저 부활하겠습니다. 예.
이거 죽을 때마다 부활 횟수가 삼 회네요.
아, 부활 횟수가 삼 회가 최대구나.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오.
어? 진짜 멋있다.
야, 보스가 멋지면서 강력해.
진짜 악마같이 생겼다. 어, 그러기다.
어, 그러기.
아, 간다, 어부지! 넌 누워있는 게 어울려!
여러분들, 어, 그러기 해주세요.
아, 같이, 같이 도와주세요! 아, 자, 성공!
아, 성공! 누워있어, 이 녀석아.
어, 잠깐만. 목에 막, 어? 목에 막 불이 막 불타는데? 이누야인가? <laughs> 환절기 감기 걸렸나봐.
스트레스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너 누워있는 게 어울린다니까? 음, 음, 그렇게 있어, 그렇게 있어.
음? 어, 아, 피하세요, 피하세요, 피하세요.
어, 잠깐만. 아, 야, 어, 어, 어.
회전, 회전, 어, 어, 어.
스킬 썼어, 스킬 썼어, 스킬 썼어, 스킬 썼어, 스킬 썼어.
피하세요, 피하세요.
아, 뭐야?
아, 피하세요.
뭐야 이게? 한 번 더? <laughs> 부활해, 부활해.
<laughs> 보스가 너무 세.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어? 여러분 레벨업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 보스 꼭, 예?
아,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같이 레이드.
으, 피하세요, 피하세요. 어, 어, 피가 많이 깎였어.
막, 와, 많이 깎이는데? 아, 처치했습니다.
아, 삼분의 이가 깎였다.
Gemstone 이백을 쓰고 어렵사리 살아남았습니다. 아, 제가 사위네요. 레벨이 제일 낮기 때문에. 와, 이분 인조망치 이 사람 아니었으면은.
아.
네. 아무튼 어, 레벨 사십이 되면은, 네, 이렇게 열리는 레이드 보스가 이렇게 변신까지 합니다. 악마처럼. <laughs> 여러분 얼른 레벨업 해야겠죠?
네, 레이드, 어, 살펴봤습니다. 지금 레벨이 사십일인데 홍월이는 어떻게 레벨업 했어요?
저는 일단 십칠 렙 때 레이드가 풀리면은 일단 그 레이드를 삼십 렙까지 계속 돌다가 예, 그 다음에 삼십 렙이 되고 나서 예, 상점에서 아이템을 파는데 그걸 gemstone으로 사지 않고 이 무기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 사십 렙인데 삼십 렙이 넘게 되면은 삼십 렙 무기를 파는데 이거 골드를 사용해서 세트를 먼저 맞추고 그다음 방어구도 그 돈을 사용해서 맞춘 다음에 예, 골드를 사용해서 절대 gem을 사용하면은 아, 너무 많이 돈을 많이 들기 때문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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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골드를 사용해서? 음. gemstone 쓰지 말고. Gemstone 쓰지 말고. 어, gemstone보다는 먼저 골드를 사용해서 아이템을 맞추고, 나중에 gemstone은 언제 쓰나요?
네, 맞추고
Gemstone 모아가지고 뭐, 뭐에 쓰나요?
gemstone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고렙이 되고 나서 그러니까 사, 지금 이 사십오가 되고 이제 방어구를 살 때 그때쯤에 지르거나 아니면은 여기 보이시는 스킬창 여기 스킬 포인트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네, 고렙이 쓰-, 되고 나서. 음. 네. 스킬. 아, 스킬, 이게 스킬 포인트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네, 가장 중요합니다.
어, 이게 제일 중요합니까?
그리고 액티브 하나 사용할 때마다 그 세 개의 그 에, 에, 스킬 포인트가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거를 강화하려면은 일단 gemstone을 예, 다 스킬 포인트.
네. 아, 그렇네. 음. Gemstone이 필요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고레벨 됐을 때 스킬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네, 스킬 포인트 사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새로운 스킬 열두 개 정도 사갖고 어떤 거 성강질주 한번 사볼까요?
음흠. 질주.
삽시다. 칼날라카. 이거 그러니까 이게 단계별로 레벨업 하는 거네.
네.
그죠? 칼날라카. 마지막 full up. 바람보호막. 오, 나선 낙하 강타.
오. 성공? 강타.
송곡 강타. 이게 full up이면 나선 회전 강화. 와, 이거 사버립시다.
오.
사, 사.
아니면은 그리고 스킬 초기화라고 있는데 이 전체 그룹을 초기화할 때 육만 골드가 필요하고 그룹 한 개 초기화하려면 이만 골드가 필요합니다.
예. 예. 아. 아, 골드 아까우니까.
아, <laughs> gemstone이 더 아까울 것 같은데.
Gemstone이 더 아까. 아, 괜찮아, 괜찮아. 돈 모으기 귀찮잖아.
아,
자, 그러면 이거 세 개 사서
가서
이거, 이거, 이거 해볼까요? 뭐 해볼까요? 인피니트 할까? 어, 아니면 바람보호막.
음,
바람보호막 멋있을 것 같다. 바람보호막으로 하겠습니다. 스킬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정벌, 어, 고레벨이, 어, 도는 그 정벌 십이 장 퀘스트에서 제가 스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어, 백이십 스테이지입니다.
백이십.
고대 악마 오데룬트. 방금 봤던 그 레이드에서 봤던 그 악마랑 비슷한 친구겠죠? 네.
완전히 똑같은 놈입니다.
똑같은 놈입니까? 개, 개입니까?
네. 네. 근데 레이드가 이 정벌에 나오는 몬스터보다 강력하게 나오기 때문에
네. 아, 레이드가 더 정벌보다 강력하다.
네.
한번 그러면 깨보도록 하죠. 권장 공격력이랑 방어력이 뭐 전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도전!
도전!
자, 갑니다.
갑시다.
어, 아까 배웠던 스킬 한번 써볼게요. 이거.
예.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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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laughs> 우와!
야, 스킬 강화라니까?
와, 이거 스킬, 야, 이게 진짜, 이게 로스트 킹덤은 고레벨부터 시작이라는 말이 진짜 맞네. 이 스킬 때문에.
야.
와.
오.
와!
오.
야, 방금, 방금, 방금 레벨업한 스킬이거든, 방금 그게?
<laughs> 와. 와, 놀라기밖에 못하겠다, 이거.
진짜 멋있다. 어, 막 날라다니, 아크로바틱인데, 아크로바틱? 스킬, 야, gemstone 지르자. 안 되겠다.
<laughs> 이제 다른 스킬까지?
다른 스킬도 다 강화시키자. 어, 다른 스킬 강화시키겠어. 여기, 여기서? 하하하하하하!
어허!
와, 멋있다!
때려치기까지?
와, 찍어버리네? 진짜 멋있다. 아, 진심 멋있다. 이게 또 슬레이어가 워낙 또 화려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 슬레이어의 이 스킬들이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어? 금두꺼비다.
예.
금두꺼비는 뭐야?
돈 주는 놈입니다.
오, 어, 보물상자에 금두꺼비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야, 얘 보스.
음, 보, 아니, 벌써 벌써? 어? 길가메시다. 엔리르, 왜 나를 거부하는 거냐?
괜히 덤볐다가 그런 거지 뭐.
으, 아까 걔네요.
어, 어허.
레이드 나왔던 애. 또 만났어요. 아, 무시무시한데?
또 불 뿜고.
아, 너 물품데? 이, 이 보스의 스킬들만 잘 피하면은 어찌어찌 좀 깨일지 않을까. 저의 이 강력한 스킬을 통해서 다다다다다다 아, 내려찍게!
야, 어, 구르기.
그러게? 응, 좋아.
어, 감사합니다.
뒤통수, 응, 응, 응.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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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로 때리게?
어,
응, 바보 여기거든.
넌 절대 날 못 때릴 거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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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케이, 이렇게 피하고. 컨트롤 좀 좋아요. 쏴, 쏴, 쏴 이렇게 저 빨간색 어? 딱 나올 때 표시될 때 거기다 거기서만 피하면 되는 거죠, 그죠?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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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이렇게.
어, 그러고
<laughs> 아! 그러게, 그러게.
아, 넘어져라.
오케이. 근데 넌 누워있어. 아까 말했지만 넌 누워있는 게 어울린다니까. 라라라라라라.
어, 아, 어, 피하세요.
우와, 내가 지금 빠샤. 오, 재밌다 이거 재밌다. 내가 위험할 때 써야겠다. 위험할 때 화살 쓰는 건, 어, 화살 쓰는 건 위험할 때.
위험하게.
어, 변신했어, 변신했어.
어, 드디어 각성한다, 각성한다, 각성한다.
각성이 또 아까 봤지만은, 야, 이게 아래서 잉태되는 듯한 느낌이죠, 악마가. 와, 씨.
애벌레가 나비가 되듯이. 오, <laughs> 스킬 정말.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개꿀잼이다, 개꿀잼이다. 아, 이게 진짜 재밌네.
오, 오. 아니, 공격 범위가 왜 이렇게 커?
와, 너무 넓다. 너무 넓다. 하지만 나에게 이 스킬이 아, 빠샤!
야, 연속배기. 아, 어우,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맞, 맞는 거 아니야, 맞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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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끄, 끄, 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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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메타, 메타, 메타. 잘하지, 잘하지. 아, 그러기다!
넌 넘어져 있어, 이 녀석아.
아, 아침에 밝았지만 너를, 넌 그대로 누워있고 여기서 화살 퍼붓고.
어, 오, 데미지, 데미지, 오, 체력.
와, 어, 지금 계속, 계속 그냥 누워있어 맞아. 그냥 누워서 맞아. 마지막입니다, 스킬!
어, 어, 잡았다.
아!
아, 백일 장 스테이지 보스까지 완벽하게 깔끔하게 깼습니다. 아, 확실히 레벨이 높아지니까 이 스킬들의 이 데미지와 이 뽀대가, 예, 정말 장난 아니에요.
예.
너무 까리한데?
흐흐.
야, 드라키로와의 사투가 시작되었고 승리가 보이는 순간 드라키로가 길가맥스를 흡수하려 했다. 나는 막으려 했지만 갑자기 나타난 타락한 신 비레스, 그는 나를 현실 세계로 돌려보냈다. 야,
야, 스토리 참.
좋습니다. 백이십 장까지 클리어했고요. 레벨 사십쯤 되니까 이 정도의 이 뽀대, 예, 십삼 장 개방, 네, 이렇게 또 멋있는 장면, 멋있는, 어, 퀘스트 또 여러분들 클리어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직접, 네, 레벨업 열심히 하셔가지고 꼭 이렇게 멋있는 장비, 멋있는 장면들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십삼 장.
그리고 로스트 킹덤인 저희가 여러분께 아직 보여드리지 못한 그런 컨텐츠가 있습니다.
크흐.
어떤 게임적 요소가 있을까요? 바로 탈 것.
탈 것. 크. 따그닥 따그닥 말 달려라.
자, 이게, 어, 일 장의 육 스테이지에 튜토리얼처럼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워낙, 워낙 뭐 레-, 레벨 높아갖고 일단 아씨, 뭐 두부 썰.
아, 예. 아이템이 세니까 한 방에 죽. 야, 댕.
어, 이거예요, 이거, 이거.
어.
이게 탑승 가능한 피, 피독인데 얘를 쓰러뜨리면은 얘를 탈 수가 있어요.
사? 어, 탑, 탑승.
탑승 버튼을 누르면 탑승할 수 있는데 이게 빠시!
하! 합체!
<laughs> 이렇게 하면 으랴! 호호!
아우, 달려라!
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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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laughs>
공격도 할 수 있고 이게 스킬이 또 따로 있습니다. 어, 이렇게 찍어버리고 스크류, 스크류 공격?
오. 어! 돌려. 어.
어?
내리는 버튼. 이런.
죽었네?
<laughs> 죽었네.
자, 좋습니다. 다시 탑니다. 네.
탑승.
<laughs> 방금 어이없이 죽여버렸어.
<laughs>
이게, 이게 맨, 맨 왼쪽 게, 어? 이걸 <laughs> 내리고 죽여버리네.
내리는 버튼이야.
왜 이렇게 잔인하냐?
<laughs>
진짜 토사구팽이네, 토사구팽.
아, 쓰다 버려.
어, 쓰다 버려. <laughs> 자, 이렇게 내려찍기!
아, 내려찍고.
아, 여기 스크류바!
우후!
호호! 야, 이거 또, 야, 이거 타격감 쩐다, 얘 타니까.
야, 세다. 야, 달려! 아, 내 앞에선 방패도 필요 없어.
어, 방패, 방패. 야, 스크류! 오호호!
방패도 못 쓸모.
어?
어?
아, 아, 이렇게 체력이 얼마 없네요.
아, 체력이 다 했네.
네. 아무튼 이렇게, 어, 피독 뭐 등등 이렇게 탈 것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게임 플레이 하시다가 한 번씩 이렇게 탈 것 나오면 아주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울산 큰고래 홍오리와 함께한 로스트 킹덤의 모든 것, 네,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홍오리 또 뭐 놓친 거 있으면은 뭐 로스트 킹덤 꿀팁 같은 거 좀 얘기해 보시죠.
뭐 놓친 게 있다면은 저번 업데이트로 의해서 정벌할 때 자동 전투가 생겼기 때문에.
자동 전투? 원래 정벌에 자동 전투가 없었어요?
네. 예, 원래 처음에 한 전주? 저번 주까지는 자동 전, 연속 전투가 없, 없었기 때문에.
아, 연속 전투가 없었구나.
네. 그리고 섬멸권이라고 하루에 다섯 번 그러니까 별 세 개가 돼 있으면은 이걸 누르는 순간 그냥 자동 클리어.
아, 네. 하루? 아, 진짜?
예, 자동 클리어 시스템까지 생겼습니다.
레벨업이 정말 쉬워졌네. <laughs> 진짜 꿀 레벨업, 꿀 레벨업. 네, 뭐 그 다음 뭐 꿀팁 또 다른 건 또 없습니까?
그 다음에는 뭐, 예, 직접 해보세요.
여러분 직접 해보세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직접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어, 오늘 로스트 킹덤, 어, 마지막인데 여러분들 저도 계속 로스트 킹덤 계속 키우고 있을 겁니다. 네, 아마 뭐 다음 주나 다다음 주면 레벨 오십쯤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레벨 오십 만드셔갖고 저랑 같이 저희 길드, 네, 울산 큰고래 울큰고 유튜브, 네, 길드, 네, 가입 신청 넣으세요.
그래, 유, 유튜브.
레벨업 많이 하신 분, 네, 신청 받겠습니다. 저희 길드에, 어, 저희 멤버들 다 있고요. 어, 저와, 저와 함께 로스트 킹덤 이 서버를 한번 제패해 보시죠. 네, 울큰고 잘생겼다 친구 넣어주세요. 친구 추가. 네, 제가 또 지금 다 수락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네, 레벨 높은 순입니다. 레벨 높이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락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네, 로스트 킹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